안녕하세요, 골목골목입니다. 오늘은 서초구 방배동에 위치한 방배 삼익 아파트를 재건축한 아크로 리츠카운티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훌륭한 입지와 주변 시세 대비 안전마진이 있는 분양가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안전마진은 얼마나 되는지, 현금은 얼마나 필요한지, 무주택 및 일 주택자 추첨 물량은 얼마나 나오는지, 가점제와 추첨제 청약 물량표 공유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보시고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위치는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입니다. 단지는 여덟 개 동, 최고 이십칠 층, 총 칠백칠 세대, 분양으로 특별공급 육십구 세대, 일반 공급 칠십일 세대, 총 백사십 세대입니다. 입주는 이십칠 년 시월 예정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보겠습니다. 해당 지역 서울특별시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이전부터 계속 거주입니다. 기타 지역은 서울특별시 이 년 미만 경기도 및 인천광역시 거주자입니다. 재당첨 제한은 십 년, 점유 제한은 삼 년, 거주 의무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었습니다. 특별공급 접수일은 십이월 구일, 해당 지역 일 순위는 십이월 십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십팔일. 입지 환경 알아보겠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방배역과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예술의 전당, 성모병원, 신세계백화점, 문화, 예술, 쇼핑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분양가와 안전마진 알아보겠습니다. 주변 시세는 평당 구천만 원 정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분양가는 십사억, 안전마진은 사억, 오십구 제곱미터는 분양가 십칠억, 안전마진은 오억, 칠십오 제곱미터는 분양가 이십억, 안전마진은 칠억, 팔십사 제곱미터는 분양가 이십이억, 안전마진은 팔억. 평당 분양가가 약 칠천만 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공급됩니다. 계약금과 추가로 발생하는 취득세와 발코니 확장비 알아보겠습니다. 계약금 이십 퍼센트는 십이월 달입니다. 사십사 제곱미터부터 백사 제곱미터까지 계약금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억 팔천부터 칠억 육천까지, 발코니 확장비는 삼백육십만 원부터 삼천만 원까지, 취득세는 이천이십칠 년 시월 입주 시에 발생을 하는데요. 사천육백만 원부터 일억 이천만 원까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주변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그랑자이가 있고요. 얼마 전에 디에이치 방배 분양을 했죠. 주변 시세는 평당 가격 약 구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어 삼십삼 평 기준으로 이십팔억에서 이십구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와 실거주 시 자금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전세를 끼고 받았을 때 기준입니다. 사십사 제곱미터는 전세가가 약 십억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계약금, 확장비, 세금, 이자, 필요현금은 약 사억 팔천에서 오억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자, 오십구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필요현금은 약 오억부터 팔억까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실거주 시 알아보겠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 계약금 이십 퍼센트입니다. 약 삼억 삼천, 중도금은 육 회인데 오 회까지는 대출이 가능하고요. 잔압으로 십 퍼센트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퍼센트 잔금인데요. 약 삼억 삼천, 이천이십칠 년 시월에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 현금은 약 팔억 삼천만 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케이비 시세 기준으로 시세에 따라 변동이 될 수도 있는 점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도 알아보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도 동일한 기준으로 봤을 때 현금은 약 십억 팔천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일반 공급 가점제와 추첨제 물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육십 제곱미터 이하 가점제는 사십, 추첨제가 육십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으로 봤을 때 가점제는 십사, 추첨제는 이십입니다. 무주택에서 십오 세대가 배정이 되고요. 떨어진 무주택자와 일 주택자가 이십오 퍼센트, 일 주택자는 사십사 제곱미터와 오십구 제곱미터만 물량이 있는 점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분양, 어, 물량 보겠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가 가장 많은데요. 여덟 세대로 네 세대씩 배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신혼부부 특별분양 물량 보겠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가 열네 세대, 신생아 우선 공급부터 추첨 공급까지 배정되어 있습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 물량 보겠습니다. 신생아 우선 공급부터 추첨 물량 공급까지, 어, 배정되어 있습니다. 일 인 가구는 오십구 제곱미터 한 세대만 배정되어 있으니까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부적격 사례인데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수 오류, 특별공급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전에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어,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약 전략은 추첨제 비율이 육십 퍼센트로 당첨 가능성이 있는 오십구 제곱미터 위주로 청약을 해야 될 것 같고, 일 주택자는 사십사, 오십구 제곱미터만 청약 물량이 있습니다. 신혼부부, 다자녀 등 조건이 부합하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금 계획 잘 세우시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